LA 산불이 미국 내 정치적 핫 이슈가 될 것 같은 이유. 이게 왜 정치적 쟁점이 되고 있는가? 화재가 이렇게까지 커진 이유에 대해 민주당 쪽에서는 기후위기를 꼽고 있음. 민주당 소속인 캘리포니아 주지사도 이 지역 화재 빈도 강도가 심해지는 이유로 기후위기를 강조하고 있음. 소방대원 인터뷰 등에서도 기후위기를 주요 이유 중 하나로 언급이는 틀리지 않은 설명임. 왜냐하면 캘리포니아는 원래 1월이 우기라서 비교적 산불에 안전한 시기임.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비가 안 오고 아주 고온 건조한 기상 상태가 이어지다가 이렇게 초대형 화재가 발생하게 된 것. 그런데 여기서 트럼프가 등장. 이건 다 민주당 소속인 캘리포니아 주지사 때문이라며 화내기 시작한 이유인 즉슨 LA 지역 소방기기들이 물이 부족해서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것. 즉 물이 모자라서 화재 진압이 더 어렵다. 그런데 트럼프 말로는 캐나다 쪽으로부터 공급되는 수량을 태평양에 흘려버리는 대신 캘리포니아로 돌리게 해서 캘리포니아 물 저장량을 늘리는 방안이 있었는데 주지사가 반대했다고 함. 뉴섬은 물 복원 선언 자체가 있지도 않다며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함. 그런데 이와 더불어 트럼프가 과거 그리고 이번 대선 캠페인 동안 캘리포니아 산불에 대해 했던 말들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마이너스 캘리포니아가 주정부 차원에서 습지대 관리를 너무 안 해서 큰 산불이 자꾸 발생하는 거다. 마이너스 다른 나라들은 습지대에서 죽은 나무 나뭇잎을 청소해주고 주기적으로 작은 산불을 일으켜서 큰 산불이 안 나게 관리한다더라 라고 한 부분이 화제임. 나도 그렇고 인터넷 대부분 사람들은 실제로 화재 예방에 트럼프 말이 얼마나 맞말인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트럼프 말대로 흘러가는 양상이다 보니 하여간 화제가 되고 있음. 여기에 LA시가 올해 소방 예산을 1,700만 달러 약 200억 원인 듯 깎았다는 사실. 그러면서 근래 계속 소방청 내 PC 교육 및 다양성 증진 등의 투자를 확대하고 있었다는 사실. 설상가상 LA 시장 민주당이 화재 당시 아프리카 가나 출장 중 이었던 것까지 합쳐져서 민주당에 꽤 불리한 프레임이 잡히고 있음. 아무튼 현재 책임 공방이 분분한 상황. 트럼프는 신나서 봐봐 내 말 맞지 라며 입 털고 있고 캘리포니아를 텃밭으로 가진 민주당은 이 미친 새끼가 이 상황에도 저 지은일을 하고 싶나 이러고 있음.